네, 모두의 한자 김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부수 제사 강으로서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제사 회부터 또 시작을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글자가 뭐가 나오죠? 그칠지, 자, 그칠지. 어, 그칠지자는 음, 어, 어떤 발, 발의 상형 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 그래서 어, 원뜻이 발이에요, 발. 예, 그래서 이 갑골문의 그 자형을 보게 되면은 이 발가락 세 개 정도를 그렸어요. 어, 세 개 정도 그렸고, 또 발 그러면 또 손도 생각나죠. 자, 손은 음, 요 글자가 이 손의 그 상형 문자라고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발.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발을 가다가 중지할 때 탁 이렇게 쓰잖아요. 중지. 이런 식으로 어, 음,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래서 이, 이 그칠지자는 하나의 어떤 문소부로 이렇게 또 발전해 왔었다. 이 글자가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견줄 비자가 나오네요. 자, 견줄 비자는 이제 사람 인자가 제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었죠. 사람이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음, 좀 요, 요렇게 할까요? 어, 요렇게. 음, 그래서 나란히, 어, 또 뭐, 어, 또 뭐, 그, 어떤 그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키가 크다, 키가 작다, 풍, 풍채가 아주 좋다, 풍채가 조금 뭐 적다, 이런 식으로 뭔가 비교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견줄 비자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비교한다 할 때 이 글자 쓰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어, 두 사람이 앞뒤로 나란히 서 있는 그런 모습. 어, 그래서 원래 원뜻이 나란히 서 있다, 그런 뜻의 글자를 가진 것이 바로 견줄 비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어, 그칠지와 견줄비 이렇게 또 한번 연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이제 사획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네, 다음, 자, 터럭 모자가 나오네요. 자, 털모 해도 털모, 터럭모, 털모. 짐승의 털을 그린 그런 상형 문자죠. 그래서 옛날에 글자를 이렇게 보게 되면 새 깃털을 그린 그런 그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설문해자에서는 눈썹, 뭐 머리카락, 그 다음에 또 뭐 짐승의 털이다 이렇게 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세분화시켜서 사람과 짐승의 경우에는 털모를 쓰고, 털모를 쓰고, 어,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새 같은 경우는 이제 깃털 우자가 있죠. 그래서, 어, 짐승과 사람, 그리고 저 새는 이제 구분해 가지고서 어떤 그 이, 어, 구분해 놨다. 그래서 이제 털모다.
어, 뭐 성씨로도 쓰입니다. 성씨로도 바로 뒤에 나오지만은. 자, 자, 바로 이어서 성씨씨로 한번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자, 성씨씨, 성씨씨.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됐죠? 자, 저는 뭐 김씨고 또 경주 김씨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성씨가 매우 많죠. 자, 일단 성씨씨는 간단하게 이렇게 사획으로 끝난 글자지만 그 자원이 그렇게 뭐 시원스럽게 밝혀진 글자는 아니에요. 어, 근데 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사람의 손에 씨앗을 에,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에, 이렇게 그린 글자다. 이것이 가장 이제 설득력 있게 이제 설명이 되지는 어, 그러한 그 에, 글자죠. 그래서 씨를 뿌리는 그런 모습에서 어떤 그 씨, 어떤 뿌리의 개념이 여기서 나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성씨는 어, 몇 개의 그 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보통 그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이렇게 통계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성씨가 약 한 이백육십, 육십여 개 정도가 되는데, 한 이천십오 년도 통계를 보게 되면은 갑자기 우리나라의 성씨가 사천 개 이상으로 어, 확 늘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이거 다문화 가정, 뭐 다문화 그래도 그렇게 갑자기 이백 개 성씨가 뭐 사천 개로 더 넘어가는 거 조금 저로서는 조금 의아했던 부분이 있어요. 자, 아무튼 성씨씨 손에 씨앗을 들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그린 상형 문자다라고까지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에 김, 어, 가장 많은 성씨를 가지고 있는 거 한 열 개의 성만 한번 우리에게 한번 유추해 볼까요? 어, 제가 김씨가 김씨가 가장 많겠죠. 그래서 김, 이, 박, 최, 그죠? 그 다음에 조씨, 강씨, 그 다음에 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장, 임, 한, 오, 서씨, 또 신, 권, 음, 정도, 황씨도 있네요. 요, 요 정도가 아, 일 위부터 한 십 위권까지 있는 그런 그 성씨의 인구 분포죠. 또 우리나라 그 시조, 이, 저 성씨 중에는 또 그 시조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경우도 매우 많아요. 어, 매우 많아요. 뭐 대표적인 거 하나 뭐 누가 생각나나? 어, 우리나라 이 김씨 시조 중에 그 시조가 일본인도 있어요. 그 임진왜란 때 그 사야가라고 불린 그런 장수가 임진왜란 때 어, 자기네 편에서 전쟁을 하다가 어, 조선으로 귀화를 해서, 귀화를 해서 어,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싸움을 하죠. 그분이 바로 사야가 장, 어, 장, 장수인데 어, 선조임금이 너무 고마워서 어, 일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워주는. 그래서 어, 이름을 하사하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어, 김충선 장군이에요. 김충선. 어, 그래서 우록, 음, 우록 김씨의 시조가 바로 어, 또 어, 이 우록 마을 있죠. 그래서 사성, 성을 주었다. 김해 김씨 한 분파인데, 그래서 우리 시조 중에는 뭐 중국인 또 아라비아, 아, 이런 시조도 있다라는 거 한번 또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자, 성시씨였습니다. 자, 물수가 나오네요. 자, 물수, 물수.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 일주일, 월, 화, 수, 목, 금, 뭐 이렇게 쭉 또 나오는데, 자, 물수자는 우리가 제자 원리에서 또 대표적인 그 상형 문자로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죠. 어, 그래서 가운데를 딱 긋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글자를 만들어 가죠. 흘러가는 물, 흘러가는 물을 그린 글자가 바로 어, 물수자다. 어, 그래서 뭐 요렇게도 뭐 해요. 요렇게도 이제 나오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이게 지금 한 거는 이제 갑골문 그 저 외우기 좋은 거 쉬운 걸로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예, 구불거리는 선과 이게 물이죠, 물. 그래서 이제 물, 어, 물방울. 예. 그것이 이제 물수죠. 그러니까 물수 갖고서 이제 글자가 많이 만들어지다 보니까는 어, 다른 부수하고 또 합쳐지게 되는 거죠. 하다 보니까 주로 좌측에 이렇게 어, 사무수변이다 해서 이렇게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본 그런 기억이 있을 거예요. 자, 물수였습니다. 자, 다음, 자, 불화가 나오네요. 자, 불화. 수요일이 나오니까 또 화요일도 나오네요. 어, 불타는 날이 바로 그 화요일인가요? 원래 불타는 것은 금요일 날인데 붉은 그러는데요. 그죠? 자, 갑골문을 보게 되면 불이 활활활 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무슨 산처럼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그리, 그렸는데 이게 너무 짧죠? 요렇게 할까요? 좀 길게. 어, 무슨 크라운, 난 왕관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불이 활활 타는 모습을 그 불꽃의 윤곽을 어, 불로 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화였습니다. 자, 아비부가 나오네요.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자, 아비부. 야, 이렇게 쉬운 글자가 있었어요? 그게 아니죠. 자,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네요. 자, 우리가 한자 그 급수 시험을 볼 때 뭐 팔 급부터 뭐 칠, 육에서 일 급, 어? 그 다음 그보다 더 높은 급수의 그 시험을 수년 전에는 그렇게 봤죠. 한자가 열풍 있을 때. 어, 그럼 어느 글자는 뭐 팔 급이고 어느 글자는 뭐 일 급이고 막 이런 그 급수를 이렇게 막 정하잖아요. 자, 그 기준은 뭐냐면은, 어, 보통 삼 년 정도의 삼 년간의 가장 마, 미디어나 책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그런 한자, 그게 가장 낮은 급수예요. 그러니까 아비부자라는 건 뭡니까? 이 아비부자를 모르는, 이거 아비부자는 뭐예요? 유치원생도 쓸 수 있는 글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치원생까지도 쓸 수 있는 아주 대중화된 글자, 이런 것이 바로 가장 많이 쓰이는 글자가 급수가 제일 낮은 거고, 그 다음에 그 사용 빈도수가 가장 적은 거, 어쩌다 나오는 그런 글, 음, 뭐 공자나 맹자나 무슨 서기나 이런 중국 아주 고전 이런 거에서 진짜 뭐, 어, 좀 이게 무슨 글자죠? 요런 정도가 바로 이제 높은 급수의 어떤 선정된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비부 한번 보는 거죠. 자, 아비부자는 이, 제가 손을 그리는데요. 손에 이 뭔가 연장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손에 뭔가 도끼를 가지고 있는, 그 도끼 그때도 우리 공부를 했지만은, 그래서 어, 한 손에 돌도끼를 잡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본뜬 글자가 바로 뭐다? 아비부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라는 것이 뭡니까? 어떤 한 가정을 지키고 또 농사도 짓고 뭐 이런 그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아버지죠. 어, 그래서 어, 지금 갑골문에 보면은 어, 오른손을 나타내는 이, 그 손에 이게 글자가 많이 바뀌게 이제 변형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떤 도구를 어, 쥐고 있는 그런 모양이 바로 아비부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손에 도끼를 들고, 그죠? 나가서 일도 하고 또 사냥도 해오는 음, 그런 인물을 가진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아버지 아닙니까? 어, 아비부, 파더예요, 파더. 예. 다음, 자, 조각편자가 나오네요. 자, 조각편, 조각편. 자, 조각편은 어, 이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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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글자가 여기 우리 했던 글자죠. 나무 목자죠. 그래서 이 설문해자의 책자에 보면은 이 조각편자는 이 바로 이 나무 목자의 절반에 해당되는 글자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무나 물체의 그 조각이라는 뜻으로 확대가 된 거죠. 그래서 어 그냥 조각편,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각편 갖고서 쓰이는 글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뭐 그래도 뭐, 어, 몇 가지가 있죠. 그래서 뭐 널판지판, 음, 여기다가 어, 뭐라 그럴까, 글자를 하나 만들어 버릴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글자를 에, 만들어 버리게 되면은 이게 판자라는 그런 널판지 판자가 되기도 합니다. 자, 아비부자, 조각편자. 조각편자는 나무, 목자의 반쪽을 반띵해 가지고 탁 그린 글자가 바로 음, 뭐다? 조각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비부 조각편이었습니다. 어금니 아자가 나오네요. 자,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어금니 아, 아. 딱 보니까 이게 뭐예요? 오, 뭐, 이, 저, 이빨, 어금니 그런 또 연상이 나오는 그런 글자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어떤 그 이 그, 이 글자는 이제 갑골문에는 없고 이제 금문이라는 이제 글자가 나오는데요. 이제 금문이 청동기에 주조했던 글자가 <clears throat> 이 금문이죠. 그래서 이제 갑골문 다음에 넘어가는 그런 그 시대의 변천에 이제 금문이 나오는데, 금문에 보게 되면 짐승의 이제 어금니를 위아래로 이제 맞물려 가지고 이제 모양을 본따서 만든 글자가 이제 어금니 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원뜻도 원래 이빨, 그런 치아, 특히 어, 코끼리 이빨인 상아를 가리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코끼리의 이빨, 그러면 이때 이 글자가 중국이, 중국인데 중국에 그런 코끼리가 있었다는 이야기네요. 중국에 코끼리 있었나요? 당연히 있었으니까는 이 글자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요? 어, 그래서 코끼리 하면 뭐 아프리카 동물 뭐 이렇게 연상하는데, 어, 중국에도 코끼리가 있었다는 것은 이 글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어금니하고 이제 또 우리가 연상하는 글자가 또 뭐가 있어요? 어, 이 치자가 있죠. 자, 이 치자도 역시 어, 부수 글자의 맨 이제 마지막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글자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생략하고 고, 어, 이 치자 나올 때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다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우자가 나오네요. 자, 소우입니다. 소우. 자, 소우자는 자, 하나, 둘, 셋, 네, 네 개죠. 그래서 이제 요것은 소의 머리를 그린 글자예요. 당연히 상형 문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갑골문을 보시게 되면은 길다랗게 구부러져 있는 그런 두 개의 그 선이 있는데, 그 선이 바로 소의 뿔을, 뿔을 그린 글자가 또 나오죠. 자, 소자도 상당히 많이 쓰는 글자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 소우였습니다. 자, 어금니와 어금니 아, 그 다음에 또 어, 소우였습니다. 개견자가 나오네요. 자, 개견, 개견. 음. 자, 개견자는 개를 본따 만든 글자죠. 그래서 개를 글, 예. 그래서 이제 어, 어떤 그 이 꼬, 꼬 뭐라 그럴까요? 어, 말아 올린 꼬리, 예. 어, 꼬리. 그러니까 어 이거 뭐야? 이게 없으면은 이게 없으면 큰 대자가 되는데, 아니 어떻게 그 그 대자, 사람의 이 대자에 점 하나 찍었다고 어떻게 갑자기 개가 사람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자를 보게 되면 말이죠. 요것이 어떤 때는 사람의 모습인데 흑토자로 이렇게 글자로 어, 이렇게 만들어지는 어, 저, 그런 뜻을 그, 그린 글자가 있는데, 단순히 요 대표적인 게 이런 글자가 있어요. 어, 이게 이제 붉을 적자거든요. 자, 붉을 적자는 이제 다음에 글자가 나오겠지만 사람을 불에 태우는 화형식의 글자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요것은 흑토가 아니라 사람의 모습이다.
요거랑 이렇게 비슷, 연상되게 이렇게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이 글자는, 아, 이 큰 대자는 어, 이게 개의 모습이다. 그럼 이게 뭐예요? 이, 이 점. 음. 점은 이게 뭐예요? 어, 어, 개의 귀를, 귀를 표현한 글자가 바로 개견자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개견. 그래서 이 개, 동물에 관련된 글자가 되다 보니까는 이것도 역시 많은 부분에서 이제 사용 빈도가 많은 글자 중에 하나인데, 요것이 다른 글자하고 만나게 될 때는 요것이 글자가 붓으로 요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가게 되면은 개를 포함한 모든 짐승을 통틀어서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글자가 막 만들어지죠. 어, 그래서 어, 어떤 네 발 달린 그런 그 짐승은 거의 이 부스를 가지고서 글자를 계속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개견자는 개견자로 나가고, 그 다음에 개견자가 다른 글자가 만날 때는 이런 식으로 붓으로 바뀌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동물에 관련된 글자가 만들어진다. 요, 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견이었습니다. 자, 다음 무슨 글자가 나오죠? 자, 거물현자가 나오네요. 블랙, 블랙. 음. 우리 감, 이러죠? 어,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를황 이렇게 나오죠. 어, 천지현황, 천자문의 첫 번째 그 어구죠. 그래서 거물현자가 나옵니다. 어, 블랙의 블랙, 거물현. 자, 이거는 위에 머리꽁지에 뭔가 그 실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모습의 글자예요. 자, 우리 보통 집에 가면은 예, 예전, 지금은 이제 뭐 아파트에 살고 또 이런 주택에 이제 깔끔하게 이제 해서 사는 주거 형태를 있지만은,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뭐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집에 가다 보면은 문 현관을 안에 들어가다 보면 위에 뭐가 있어? 부적 같은 게 있고 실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매달은 그런 게 우리 집에 그렇게 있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면, 어, 그냥 청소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먼지들도 있고 또 시, 흰실을 갖다가 계속 하루 이틀 뭐 일주일 한 달 일 년 내내 있다 보면은 그 먼지가 쌓여서 그냥 실이 하얗던 실이 어떻게 돼요? 시커멓게 먼지를 뒤덮이잖아요. 검다, 그러한 뜻의 글자예요. 즉 높은 곳에 매달아 놓은 모습이에요. 실을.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 검게 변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뜻이 쭉 확대돼 가지고서 검고, 어, 검은 우주 공간을 어, 또 표현하는, 또 아득하다라는 아주 또 오묘한 글자까지 이게 또 확산되는 거죠. 이제 거물현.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어, 거물현, 천지현황 그렇게 예, 알면 되겠죠. 그래서 그 천지현황이란 뜻이 뭡니까? 하늘은 검고 아득하며 땅은 누런 황토색이다. 뭐 이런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거물현이었습니다. 자, 개견, 거물현. 구슬옥자가 나오네요. 자, 구슬옥, 구슬옥. 오, 구슬옥자는 이게 임금왕자하고 또 이게 너무 비슷하죠? 마치 큰 대자와 개견자, 또 임금왕자와 구슬옥자, 그죠? 요거 하나만 탁 집어넣으면 이게 구슬옥 아닙니까? 요게 없으면은 음, 또 임금왕자가 되고, 그렇게 간단명료하게 알면 되지 않을까요? 어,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이게 또 그 원 글자를 보게 되면 또 복잡하더래. 그래서 뭐 노끈으로 그냥 뭐 저 여러 개의 옥을 갖다 깨워놓은 그런 또 상형 문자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럼 너무 복잡하죠. 어, 그래서 임금왕자하고 이제 그 좀 차별 두기 위해서 어, 그냥 점을 더, 더했다. 자, 요것이 부수로 가길 때는 요렇게 임금왕자로 또 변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확실하게 하라고 옆으로 요렇게 좀 삐져나가죠. 그죠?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 임금왕 구슬옥변에 어떤 글자가 계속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뭐 구슬주자, 자, 그러니까 우리 저 이 음, 요렇게 구슬옥자, 아이고 이게 좀 막 지어지네요. 음, 뭐 부수로 하게 되면은 옆으로 약간 이렇게 해서 어, 이게 뭐예요 이거? 예? 예, 그러면 요것은 음, 구슬주 뭐 이렇게 되겠죠. 구슬옥, 구슬옥자를 써가지고서요. 음, 또, 어, 요런 글자도 있어. 한번 볼까요? 요렇게 제가 한번. 어, 이게 지금 임금왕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게, 어, 구슬옥, 구슬옥 사이에 이게 뭐예요? 칼 도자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뭐야? 구슬을 갖다가 반으로 탁 쪼개버린 거죠. 그래서 나눌 반자라는 글자도 이제 구슬옥자를 가지고서 만드는 그런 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또 몇 학년 몇 반이야 할 때 이 반자를 또 쓰게 됩니다. 자, 구슬옥자였어요. 자, 그다음 오이과자 한번 볼까요? 자, 오이과, 오이과. 자, 일단은 요거는 지워버리고요. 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이과자는 나무에 우리가 이렇게 좀 그 오이가 하나 이렇게 좀 매달려 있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넝쿨에 오이가 달려 있는 그런 모습을 갖다가 그대로 그린 그런 글자죠. 근데 이 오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렇게 하나에 하나씩 이렇게 매달려 있다 그래가지고서 어 여러 개 주렁주렁 있는 게 이렇게 단독 이렇게. 그래서 좀 외롭다, 고독하다, 뭐 이런 식으로 글자가 또 뭡니까? 어, 또 이렇게 파생돼서도 나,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뭐 그렇게 많이 쓰이는 글자가 아니어가지고 다른 글자하고 만날 때는 어떤 그 소리부의 역할을 하는 그런 글자로 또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오이과다. 그 여기다가 이제 뭐, 어, 아들 자자를 들어가게 되면 뭐예요? 어, 외로울 고, 음, 고아할 때 또 이렇게 또 글자를 또, 어, 또 만들어내긴 해요. 자, 구슬옥자와 오이과자였습니다.
자, 지금 넘어간 것은 지금 이 거물현, 음, 거물현부터 해서 다시 또 뭡니까? 오획으로 지금 저희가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일 획부터 십육 획까지 쭉 가지만은 제가 구분 구분 음, 설명하면서 이제 이건 몇 획이다 이렇게 중간중간 집어넣는데 너무 그 획수에 연연을 하지 마시고 우리 글자 포인트에 한번 맞춰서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오늘 모두의 한자 부수 제사 강, 자, 오획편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또 쓰기 연습하고 또 내 걸로 만들어보는 그런 유익한 시간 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의 한자 김범석이었습니다.